268번 브렉시트. 영국과 탈퇴의 합성어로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를 뜻한다. 영국은 2016년 6월 23일 유럽연합 탈퇴 여부에 대한 국민투표 실시를 통해 51.9%의 찬성으로 EU 탈퇴를 결정하였다. 영국 국민들이 EU 탈퇴를 찬성하게 된 배경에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남유럽 국가 구제금융 지원, EU의 난민 포용 정책 등으로 영국의 재정 부담이 가중되는 가운데 회원국 노동자의 영국 이주에 따라 영국 고용시장이 악화되는 데 대한 불만이 크게 작용하였다. 영국의 EU 탈퇴는 EU의 헌법이라 할 수 있는 EU 조약에 의거 2017년 3월 영국 정부가 EU 정상회의에 탈퇴 의사를 공식 통보함으로써 개시되었다.